초역세권 아파트를 찾고 있다면 곤지암역 제일풍경채를 주목하세요. 경강선 곤지암역 도보 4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서 판교까지 20분, 강남까지 40분대 이동이 가능합니다. GTX-D 노선 계획으로 향후 교통 편의성과 미래 가치는 더욱 높아질 전망입니다. 분양가는 84타입 5억 7천부터 6억으로 주변 단지보다 저렴해서 가격 경쟁력까지 갖추고 있어요. 계약금은 5%로 낮춰 부담을 확 줄였고 중도금 자서전에 전매가 가능해 투자자들에게도 매력적인 조건입니다. 실내는 더 넓고 쾌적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팬트리, 대형 드레스룸 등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설계되어 있어 실용적입니다. 또한 곤지암 역세권 도시개발구역 내에 3600세대 주거타운으로 조성되며 대형 상업시설, 공원, 교육시설이 함께 들어설 예정이라 미니 신도시급 생활 인프라를 갖춘 지역으로 자리 잡게 됩니다. 현재 선착순 동호 지정 계약 진행 중입니다. 좋은 입지를 선점할 기회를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